안녕하십니까. 이동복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앞에서 이 조남풍 회장님을 비롯해서 바로 전에 박선영 전 의원의 열정적인 호소력이 있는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사실은 박선영 의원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과연 무엇을 더 보태고 뺄 것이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내일 금강산에서 어, 이산가족 상봉이 있게 됩니다. 아시죠? 어, 이제 이천 년에 시작되고 나서 스무 번째 상봉입니다. 그런데 이 상봉을 앞두고 어, 이 상봉에는 남쪽에서 아흔일곱 분의 이산가족이 가서 북에 있는 이산가족들을 만날 것이고, 또 이제 거기에 에, 그 대응해서 북쪽에서 또 한 구십여 명의 이산가족이 남쪽에 있는 이산가족을 만나자고 신청을 해서 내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이산가족 상봉이 실현되기에 앞서서 여러분이 에, 주의 깊게 그 이, 저, 지켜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일이 있었죠. 이 백 명 가까운 이산가족 상봉에 참가하는 사람을 가리기 위해서 남북 상방이 각기 이백 명의 그, 저, 이 이산가족이 에, 상봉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 명단이 저쪽에 이쪽에 수교가 돼가지고 그 중에서 백 명을 가려가지고 이 내일 이루어지는 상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쪽에서는 그 이백 명이 아니라 이백오십 명의 명단을 북쪽에 남겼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이백 명, 이백 명에 붙은 오십 명의 혹이 누군가? 바로 이것이 국군 포로들입니다. 우리 정부에서 국군 포로 문제를 가지고 정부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이백 명, 이백 명으로 돼 있는 이산가족 그 이, 그 이 주소 생사 확인을 해달라는 그 신청하는 명단을 이백오십 명으로 늘려서 북쪽에 보냈습니다. 결과는 미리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 국군 포로용으로 오십 명 보낸 것에 대해서는 북쪽에서는 한 사람도 확인을 안 해줬습니다. 이것은 남북이 미리 알고 공모해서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다. 우선 이산가족 상봉 자리에 우리가 국군 포로 문제를 들고 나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사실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남북 이 저 적십자회담이 시작됐죠. 저는 이제 칠십 년대와 구십 년대 남북회담에 관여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산가족 문제를 가지고 적십자회담을 시작할 때에 이 사업의 대상은 원래 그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때부터 오십삼 년 휴전 때까지 북쪽에서 남으로 넘어온 천만 가까운 월남 실향민들의 이산가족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이 월남 이산가족뿐만, 실향민뿐만 아니라 남북 간에는 다른 이산가족들이 또 있었습니다. 이 천만의 월남 실향민들은 북쪽의 학정이 싫어서 자의로 넘어온 분들이지만은 자의가 아닌 타율적인 이유로 해서 이산가족이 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령 납북 어부들도 있고 그보다 더 많은 분들이 국군포로입니다. 아시다시피 국군포로는, 어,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되면서 그 당시에 북한이 팔만여 명의 국군포로를 억류하고 있다가 그 중에 팔천 명만을 송환을 하고 나머지 팔만여 명은 보내질 않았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유엔의 국제법인, 유엔이 관리하는 국제법인 전쟁포로 등에 관한 그 이 제네바 협약에 위반되는 것이고, 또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칠자로 발-, 발효된 한국전쟁 정전협정에도 위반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팔천 명에 불과한, 어, 저, 어, 이 포로들만을 남, 남으로 송환했기 때문에, 네. 기 때문에 북에는 육만 명 이상 팔만 명, 그, 에, 재작년에, 에, 유엔의, 에, 북한 인권조사위원회에서는 인권조사위원회 나름의 조사를 통해 가지고 오만 명 내지 칠만 명의 국군포로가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 하는 보고서를 유엔에 낸 적이 있습니다. 그런 정도의 포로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 포로들은 사실은 상봉의 대상이 아닙니다. 국제법에 의해서 당연히 남으로 돌아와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비겁하게도 이 문제를 가지고 적십자 회담으로 가서 북쪽 사람들한테 그냥 체면 지뢰로 면피용으로 그 이, 이 사람들을 상봉의 자리에, 자리에 내보내달라고 사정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에 구십 년대 초에 뜻하지 않았던 문제가 생겼습니다. 북쪽에서 육이오 전쟁 중에 남쪽에 와서 파괴 활동을 하던 그 이, 어, 그 이, 어, 이 발산들 또는 그 공비들로서 형기를 살고도 전향하지 않은 미전향 장기수 출신들을 보내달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남북 고위급 회담을 할 때 제가 그 회담 실무를 책임 맡고 있었습니다. 북쪽에서 이인모라는 자를 북송해달라는 요구가 왔습니다. 이인모를 북송을 왜 해달라고 그러냐? 우리가 그때 굉장히 그 이유를 궁금하게 생각했어요. 근데 구십이 년 삼월에 저희가 평양 가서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에 북한에서 세기를 위하여라는 이름으로 김일성 자서전이 출판이 됐습니다. 여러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이 권에 보면은 천구백사십 년대 초, 어, 이 북한의 풍산 땅의 어느 이, 어, 이, 이, 그 일본 경찰 지서에, 파출소에 그 빨치산이 들어왔어요. 그 빨치산을 이끌던 자가 김일성의 동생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동생이 와가지고 그 파출소를 습격할 때 하고 나서 그 촌민들을 마놓고 일장 연설을 했는데 그 연설하는 청중 가운데 이인모라는 학생이 있었다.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김일성 일가의 소위 그 혁명운동 실적을 날조하면서 그 날조한 하나의 증인으로서 이인모를 활용하기 위해서 꼭 데려가려고 그랬던 것이죠. 우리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가령 이 미전형 장기수를 데려가려면 그 전에 국군포로 문제를 먼저 해결하든지 함께 해결해야 될 거다 아니냐. 그래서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달에 제가 정원식 총리에게 건의를 해서 정원식 총리 명의로 그 북한의 연형묵 총리한테 편지를 보냈습니다. 칠칠서신이라는 건데, 거기서 이, 이 우리 적십자회담에서는 이 월남 실향민들 중심의 이산가족들을 다루고 그 밖에 타의로 일어, 일어나 생긴 이산가족들 문제는 별도로 다루자. 별도로 다루되 그 문제를 가지고 남북 간에 따로 얘기를 하자 이랬습니다. 그랬더니 북한에서 노 하고 깨졌습니다. 그런데 그해 가을부터 김영삼 대통령이 굳이 이인모를 보내겠다 해가지고 이인모를 그 이듬해죠. 구십삼 년에 보냈습니다. 그때 그 이인모를 보내는 문제를 가지고 정부 안에서 많은 티격태격이 있었고, 저는 그걸 반대해가지고, 아, 그 참 미운, 음, 음, 오리가 됐죠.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이 어떠냐? 그 당시에 그 이인모를 그렇게 무조건 보내려고 했던 사람들이 지금 현 정부에, 정부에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북 정책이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뒤죽박죽이 되어 있는, 어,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이렇게 돼서 지금 우리가 국군 포로를 그 참 이 문제를 남북 대화에서 다루는 데 대해서 있어서 우리 정부가 과거 했던 행적은 창피하고 부끄럽게 짝이 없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구십 년대 중반부터 국군 포로 가운데서 자력으로 탈북하는 분들이 생겼죠. 아까 박영선 의원께서 말씀했지만은 지금 여든한 분이 탈북을 했습니다. 이분들을 통해서 그 많은 수의 국군 포로들이 아직도 생존해서 고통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당연히 마땅히 우리가 이 문제에 관해서 특단의 노력을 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런 노력을 한 흔적이 없습니다. 겨우 했다는 것이 면피용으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적십자회담에서 북한 측에다 사정을 했죠. 한 백삼십여 명, 한 백오십 명 가까운 사람들을 그동안 여러 차례 나눠서 소식을 알려달라고 그 얘기했습니다. 그 중에서 북한이 우리에게 소식을 알려준 사람은 아마 적십자회담을 통해서 알려준 사람은 삼십여 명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열아홉 명은 생존해 있는 것으로 확인됐고 스물다섯 명은 이미 세상을 떠났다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러고 그러는 동안에 이 탈북한 국군 포로들을 통해 가지고 그렇지 않다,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국군 포로들이 생존해 있다 하는 그 증언들이 쭉 나왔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거기에 상, 따라서 상응하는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했습니다. 아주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박 의원께서도 말씀했죠. 지금 이제 이런 것이 있습니다. 어, 이, 어, 전쟁 포로에 관한 국제협약이 있죠. 제네바 제삼 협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협약은 전쟁 상, 교전 상태가 중지되는 대로 그 교전 당사자들은 각자가 억류하고 있었던 포로들을 즉각 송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북한이 안 하고 있는 것이죠. 안 하고 있지만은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참 여러 가지로 방법이 막힌 것 같지만 그러나 방법이 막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국제무대에서는 유엔이라고 하는 국제연합정부가 있습니다. 국제연합정부인 유엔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많은 어떤 그 이 법규를 가지고 있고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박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은 그 국제형사재판소가 있죠. 국제형사재판소는 이천이 년에 그 발효된 그 국제재판 형사재판소에 관한 로마 조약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이 로마 조약에 의하면은 그 이 네 가지 주요 국제 그 형사 범죄 가운데서 전쟁 범죄라는 게 있습니다. 전쟁 범죄가 여러 가지로 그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전쟁 포로를 불법적으로 억류하는 것은 큰 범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정부가 만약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면은 이런 국제법의 근거를 가지고 국제 외교 무대에 나가서 이 문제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 노력을 등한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라도 우리는 이 자리에 우리 여기에 모이신 애국 동지들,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서 뜻을 모아가지고 정부에 요구를 해야 됩니다. 정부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해라. 지금 그 할 수 있는 노력 가운데서 안 하고 있는 것이 많이 있다. 그 안 하고 있는 노력을 찾아가지고 챙겨서 해라 하는 것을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전, 국군 포로는 송환의 대상이지 상봉의 대상이 아닙니다. 송환의 대상입니다. 이것을 상봉의 차원에서 얘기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이천십 년 십일월 달에 있었던 그 이, 그 이산가족 상봉회, 저 사람들은 우리가 요구하지도 않았던 네 사람의 소위 국군 포로 출신들을 이산가족이라고 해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와서 뭘 하느냐? 남쪽에서 간 가족들을 상대로 해서 우리는 포로가 아니다. 우리는 북한에 억류된 게 아니라 우리가 위대한 김일성 동지의 그 참 감, 감동을 해서 우리 스스로 그 공화국에 그 투항을 해서 공화국 인민이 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은요, 굉장한 문제를 일으키는 그 장면입니다. 저 사람들이 국군 포로들은 지금 북에서 그 가 있는 동안에 억지로 가정을 이뤄가지고 북에서 생겨난 가족이라는 끈으로 묶어놓고 그 묶인 상태로 판문점을 내보내면은 판문점에서 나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뭘 얘기를 하느냐. 우리는 북한에 잡힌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북한으로 넘어간 사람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국군 포로의 성격을 훼손, 왜곡시키는 범인으로 만드는 겁니다. 국군 포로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도 우리가 국군 포로의 존재는 앞으로도 남북 간에 우리가 전쟁을 예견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가령 전쟁이 다시 재발할 때는 우리 젊은이들이 앞을 다퉈서 나가가지고 나라를 지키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전방에 나가서 투쟁하다가 불행하게 포, 포, 포로가 된 사람들을 우리가 그를 멍석을 깔아서 그 멍석에 나가지고 그들이 자신의 입으로 본의에 반해서 우리, 우리는 변절자다 하는 얘기를 하게 만든다면은 이런 국가를 위해서 어떤 젊은이들이 앞으로 총을 메고 군복을 입고 나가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겠습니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호소하려고 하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는 절대로 이산가족 상봉의 국군포로를 엮어넣어 가지고 하는 것은 우리가 거부해야 됩니다. 여러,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를 확실하게 마음으로 생각을 해서 앞으로 이 문제를 다루는데 함께 나갈 것을 우리가 다짐해야 될 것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듭 중언부언이 되겠지만은 국군포로는 송환의 대상이지 상봉의 대상이 아니다 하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을 하는, 공감을 하는 그런 어떤 결속을 다지는 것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을 끝으로 제 말씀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